어디서 말대꾸야?
부모가 권위를 내세워 아이의 의견을 무시하고 명령하고 위협한다면 아이는 성장 후에도 자신을 존중하지 못할 것입니다. 부모가 권위적, 비판적으로 아이를 대한다면 아이는 순응해야 착한 아이라는 왜곡된 인식을 할 수 있으며 자기 주장을 내세우는 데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바꿔서 말해보면 어떨까요?
그런 말을 들으니 엄마가 기분이 안 좋네. 엄마 말도 충분히 들어주고 그 다음에 네 의견을 말해줄래?